플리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플리토 오전 상한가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플리토가 강세를 보여준 이유, 향후 주가 전망까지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금일 플리토 어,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이전에도 한번 강세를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자, 이때 당시 강세를 보여주었던 이유는 이 에이아이 기업들이 예, 소프트웨어 기업들 중심으로 어, 강세를 보여주는 게 이제 미국장에서 나타났고, 특히 이제 돈 벌 수 있는 예, 기업들 또는 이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된 기업들이 사실 돈을 많이 못 벌었는데, 어, 이 종목들이, 이 기업들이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재차 이제 부각을 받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이제 오늘 이제 플리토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주가가 이제 부진한데 오늘 강세를 보여준 이유는 뭐 연휴 기간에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실 텐데, 예, 중국의 이 딥싱크라는 기업이 이 에이아이, 이 챗지피티와 관련된 그 비슷한 거를 어, 굉장히 저비용으로 이제 구축을 했다. 심지어 어, 성능도 더 좋다. 아, 뭐 그런 거를 이제 발표를 하면서 어, 미국장에서 이제 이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흔들렸는데, 음, 생각을 해보니까 에이아이 구축하는데 돈이 그렇게 안 들어? 별로 안 들어? 어, 기존의 십분의 일밖에 안 들어? 어, 그러면은 이걸 소프트웨어로 어, 구현하는 데는 앞으로 돈이 덜 덜, 덜 들 가능성이 높으니까, 비용이 덜 드니까는, 어, 이거 어, 구축하는데, 에, 뭐, 이게 돈도 덜 들어가고 비용도 절약하니까, 어, 실적이 좀 괜찮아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미국에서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어, 사실 연휴 기간 때 계속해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와 관련돼서 어, 수혜를 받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올라오고 있는 자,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은 하락 이후에 첫 상승인데 그 중에서도 플리토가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시점으로 봐서는 네, 대장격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 이 당분간 주가 상승세가 좀 더 나올 수가 있다. 특히나 이 대장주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팔아야 되는 자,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플리토라는 종목을 보게 되면은, 어, 좀 그간의 흐름 보면 지속성과 관련해서는 다소 좀 떨어집니다. 왜냐면은 평상시에 거래가 없고 윗꼬리가 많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올라갔다가 급격하게 빠지는 케이스가 많고, 또 빠지면은 생각보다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빠질 때 매도를 하는 거는 매도 타이밍이 좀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강세를 보여줄 때 매도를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어, 그간 이제 강세를 많이 보여줬던 그런 구간을 보게 되면은 어, 이렇게 장대 양봉이 하나 나오고, 어, 추가적으로 이제 기간 조정을 받고 급등이 나왔을 때, 음, 그때 이제 매도 타이밍으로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더 많이 올라간 케이스도 있는데, 예, 대체적으로 보면은 장대 양봉이, 어, 두 개, 많아봐야 한 세 개 정도 나오면은 시세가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한 번, 두 번, 예, 그리고 장중에 한 번, 또 이렇게 해서 세 번 올라가서 이제, 예, 시세가 이제 끝나는 경우가 있었고, 이때도 한 번, 두 번 조정받고 세 번, 혹은 이날 고점 세 번, 예, 이 정도가 마지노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왔고, 추가적으로, 어, 어, 한, 한두 차례 정도 더 나온다라면은 일단 빠질 때 매도하면은 이제 빠지는 게 생각보다 크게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차라리 강세를, 어, 세 번 보여줬을 때, 예, 급등했을 때 파는 게 오히려 결과가 더 좋을 수도 있다. 그간 패턴으로 봤을 때. 그래서, 어, 지금 가장 강력한 주도 테마이기 때문에, 예, 보유 관점으로 보시고, 어, 장대 양봉 기준으로 해서 세 개 정도가 나오면은, 자, 고점에서 매도를 한다. 아, 그리고 조정이 나오면은 그때 이제, 에, 다시 한번, 어, 공략을 해보는, 자, 그런 전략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플리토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